안녕하세요. 채널이 삭제되었다가 여러분의 곁으로 돌아오게 된 마이너 리뷰 갤러리입니다. 2023년 8월 4일 전 한 메일을 받게 됩니다. 7일 뒤 유튜브 계정이 사용 중지됩니다. 사실 어떤 유튜버든 처음 이 메일을 받으면 충격을 적잖이 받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에서는 커뮤니티 가이드 경고를 일정 기간 안에 3회 받으면 채널이 삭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유튜브를 한 세월 동안 단 한 건도 받지 않았던 커뮤니티 가이드 경고를 이번 7, 8월에 몰아서 받게 되었죠. 그 연유는 전부 저작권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카카오 페이지에서 걸어온 강철의 연금술사 리뷰였고요. 두 번째는 KT 하이텔에서 걸어온 더 랍스터 리뷰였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삭제시킨 세 번째 경고는 아키타 쇼텐에서 걸어온 아베 토모미 리뷰 영상 5개였죠. 영상에서도 늘 말해왔지만 리뷰라는 것은 몹시 애매한 영역에 있습니다. 원작이 없다면 의견을 피력도 못하는 것들이 우리 같은 평론하는 인간들이죠. 게다가 작품을 평론하는 입장에서, 그리고 그것을 기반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입장에서 저작권자가 클레임을 걸면 뭐 그냥 그런갑다 하고 영상을 꾸준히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저야 제 리뷰가 작품의 구매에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뒷받침할 여러 근거도 갖고 있습니다만, 원작자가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평론이 싫다 라고 하면 당연히 그 표현을 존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제 영상이 사라지거나 하면 대부분 제 메일로 원작자의 연락이 와서고요. 그래서 저는 언제나 원작을 존중하는 마음에 혹은 그냥 비겁한 마음으로 작품에 대한 악평은 최대한 삼가고 정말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결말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면서 리뷰를 해왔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의도야 당연히 원작에 내 리뷰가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지만 속으로야 저도 인간인데 계산을 좀 세워둔 거죠. 내가 이렇게 리뷰를 하는데 설마 결말 포함 버젓이 걸어두고 작품 요약해서 돈 벌어먹는 유튜버를 냅두고 나한테 클레임을 걸 제작사가 있겠어? 그런데 제가 이번에 알게 된 것은 퍼블리셔나 출판사 입장에선 내가 뭘 어떻게 리뷰를 했는지에 대해선 그다지 크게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이걸 확신하게 된 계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로는 카카오 페이지의 클레임이었어요. 사실 지금까지도 가장 어리둥절한 것이 강철의 연금술사가 왜 삭제되었는가? 입니다. 그거야말로 1화에 대한 이야기에다가 캐릭터, 작품의 구성, 소년만화 속의 독창성 이런 부분들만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으니까요. KT 하이텔의 더 랍스터에 대한 리뷰도 저와 비슷하게 영화, 애니메이션 평론하시는 백수골방님의 그것과 크게 차이가 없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면 좀 누가 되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안 좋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저 사람은 번듯하게 리뷰하고 있는데 왜 나는 똑같이 했는데 문제 삼음? 이라는 땡깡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제 리뷰를 하는 방향성은 언제나 제 양심에 의해서든 비겁한 계산에 의해서든 작품에 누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키타 쇼텐에서 클레임이 걸리고 8월 4일 제 채널은 해지 위기에 처했습니다. 지독한 것이 이날은 금요일이었고 해지 메시지가 날라온 것은 오후 5시였습니다. 주말 앞두고 퇴근 전에 업무 이렇게 보시면 제 피가 마릅니다. 아키타 쇼텐 선생님들. 이날부터 저는 온갖 근들갑을 떨게 되었습니다. 채널이 삭제가 될 것 같은 이야기를 커뮤니티로 전하고, 뭐 지금은 삭제된 커뮤니티라서 캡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황급하게 제 영상을 백업하는 채널을 새로 파고 제 손으로 제 영상을 새로 내려받고 썸네일을 새로 내려받으면서 그것을 하나하나 업로드하는 기분이란, 주말 내내 사실 온갖 염병을 했거든요. 채널이 삭제된다는 메시지가 온 금요일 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긴 하루였을 겁니다. 처음에는 채널 삭제를 받아들였다가 잠깐 동안 분노가 치밀었다가 채널 삭제만 면하시게 해주면 뭐든지 하겠다는 타협을 했다가, 그러다가 주변의 수많은 유튜버분들이 혹은 트위치 스트리머분들이 도와주시겠다고 하시고, 저와 이해관계나 금전관계로 묶인 분들도 제가 당장에 수입이 없더라도 무급으로라도 도와주시겠다고 하시고, 너진똥님은 아예 본인 회사 명의로 제 대신 메일도 보내주시고 그러셨습니다. 본의 아니게 너진똥님 회사의 파트너 크리에이터가 되었는데, 뭐 어디든 소속되면 좋은 거니까요. 채널 삭제가 된다고 결정난 당일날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전히 염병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저 스스로에 대한 평가가 낮아요. 저는 제 리뷰가 그다지 특출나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많은 사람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는 건 대부분이 운빨이 크지 않았나 생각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부정적인 생각만 하고 있었죠. 내가 다시 처음부터 채널을 키울 수 있을까? 약간 센치한 생각도 있었고요. 내가 2020년부터 써온 일기장인데 이게 삭제되면 어떡하지? 그리고 당장의 현실적인 문제도 좀 겹쳤습니다. 제 이름 걸고 나오는 책이 출판을 앞두고 있는데 채널이 삭제되면 좀 웃기잖아요. 14만 유튜버 마이너 리뷰 갤러리의 서브컬처 개론서 이렇게 나와야 좀 그래도 구색이 살지, 그냥 방구석에서 DC하는 고닉 치토스 회오리의 서브컬처 개론서, 누가 이 책 사서 보겠습니까? 그래서 뭐 이래저래 멘탈이 흔들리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제 채널에는 편집자분이 한 분 계십니다. 그 편집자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주변 사람들 다 네가 다시 할 수 있다고 믿는데 너가 너 스스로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맞냐고. 돈도 빌려주고 무급노동도 해줄 수 있으니까 그냥 해보래요. 가족이고 친구고 다들 누구 하나 내 탓하는 사람 없고 시청자도 다들 제가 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하는데 저 혼자만 염병 떨고 있던 게 부끄러워져서 사나이 곽주일 인생 4년 만에 펑펑 울어봤습니다. 미친듯이 불안하고 잠도 안 오고 밥도 안 넘어가는 와중에 눈물이 한 티끌도 나오지 않았는데 내가 망했다 라는 생각을 할 때보다 오히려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 생각을 할 때 눈물이 떨리고 손발이 벌벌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그 사태는 싱겁게 풀렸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제가 의외로 CJ ENM 다이아TV 소속입니다. 그래서 다이아 쪽에 문의를 해서 연락드리니까 KT 쪽으로 연락을 취해서 경고를 풀어주셨거든요. 카카오 페이지는 안 풀렸지만 KT는 풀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냥 해프닝처럼 지나가는가 했어요. 저도 그냥 웃으면서 방송 켜고 장례식장에서 의외로 하면 안 되는 행동, 그것은 바로 부활인데요. 이런 소리나 하고 앉았고, 사실 그러면서도 불길한 낌새는 또 있었습니다. 메일로 이스트미디어에서 영상을 내려달라는 메일이 왔거든요. 고맙습니다. 유튜브 통해서 연락을 주시고 개인 메일로 요청 주셔서. 그리고 8월 14일 또 그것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카도카와에서 3개의 저작권 클레임, 영상 3개를 저작권 클레임을 건 것이 아니라 영상 11개를 저작권 클레임을 걸었는데 그것을 3개에 나눠서 거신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던 내용은 뭐가 어떻든 간에 그냥 카도카와에서 철회를 해주지 않으면 얄짤없이 채널은 삭제가 되는 거였죠. 그리고 일본 출판사의 유구한 전통인지 모르겠는데 연휴 직전에 오후 7시에 메일을 보낸 건 왜일까요? 한국만 8월 15일 쉬는 거 아니냐고요? 일본도 8월 15일은 쉬는 날입니다. 오봉 연휴의 첫날이죠. 원래는 이메일을 받고 거의 포기했었습니다. 카도카와에서 해결을 안 해주면 얄짤없고 아키타 쇼텐과의 클레임에서 경험해본 결과 일본 출판사는 제가 메일을 어떻게 보내든 답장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상당히 제가 미웠던 것이 느껴졌던 것이 11개를 따로따로 저작권 클레임을 걸어서 카도카와의 저작권 클레임을 해소하지 않으면 채널 삭제를 절대 피할 수 없게 설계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죽으라는 의견으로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제가 멘탈이 나가 있을 때쯤 몇몇 시청자분들이 제게 여러 사례를 가져오시면서 어차피 메일 같은 걸로 연락이 안 되는 상태면 이제는 법적으로 다퉈보는 수밖에 없지 않아? 네가 절대 불리한 싸움은 아닐 것 같은데? 라고 조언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그냥 하시는 말씀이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근거가 탄탄했습니다. 제가 아까 초반에 얘기했었죠. 저는 작품의 결말을 최대한 이야기하지 않고 가급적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리뷰한다고. 미국 법에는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공정사용이란 개념이죠. 미국 법에서 규정하는 공정사용의 요소 중 두 가지는 제게 꽤 유리했습니다. 첫 번째, 영상이 원본의 사본에 불과한지 변형이 있는지. 제 영상은 원본의 내용이 5%도 포함되어 있지 않고 대부분의 내용은 제 리뷰이기 때문에 사본으로 볼 구석이 매우 적습니다.
두 번째로 저작권 보호자료의 사용이 잠재시장에 미치는 가치, 그러니까 제 리뷰가 원본의 시장 가치에 해를 끼치느냐 끼치지 않느냐의 문제였습니다. 당연히 저는 유튜브 이용자에게 욕을 처먹을 정도로 작품의 내용을 누설하는 내용이 없기 때문에 제 리뷰가 작품에 해를 끼칠 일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제 더러운 속셈으로 정한 리뷰의 원칙이 나름 현실적으로도 의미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사실 원작자나 원작 팬에게 욕먹기 싫어서 그런 건데, 하지만 이것은 미국 법에 규정된 것이고 일본은 전 세계적으로 유례가 없을 정도로 저작권에 관련된 판례가 깐깐한 나라입니다. 기본적으로 일본에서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공정이용이란 개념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는 생겼다고 합니다만 유튜버가 리뷰하는 것에 대한 판례는 없었죠. 그래서 다시 조금 풀 죽어 있던 찰나 어떤 분이 꽤 적절한 사례를 찾아주셨습니다. 아일랜드 유튜버인 토털리 낫 마크라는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저와 비스무리합니다. 대신 소년 만화만 집중적으로 리뷰하는 차이점이 있죠. 사실 케이스로만 따지면 저보다 화끈해요. 왜냐하면 이분은 드래곤볼 리뷰만 150개를 했거든요. 한 작품에 대한 리뷰가 150개가 나오면 작품의 내용 중 안 나온 부분이 없을 겁니다. 그 결과 드래곤볼 애니메이션 제작사인 토에이에서는 150개의 영상을 삭제 요청하고 이 채널이 해지를 뻔했으나 대부분의 내용은 본인의 리뷰가 주를 이루고 있고 명백히 재창작으로 인정이 되었기 때문에 유튜브 본사가 소재한 미국 법원에서는 공정사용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토에이 본사가 위치한 일본 법원에서는 공정사용이 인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법원에서는 공정사용이라고 하고 일본 법원에서는 공정사용이 아니라고 하니 유튜브가 꽤나 화끈한 결론을 내버렸죠. 그냥 토탈리 낫 마크 채널을 일본에서 볼 수 없게 만든 겁니다. 저는 유튜브가 그렇게 할 수 있는지도 몰랐는데 해외 유튜버와 일본의 제작사 간의 저작권 분쟁 사례이기 때문에 저와 정확히 똑같은 상황이었고, 저는 이 사례를 보고 면밀히 뜯어본 결과 제게 적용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저 채널도 아일랜드인이 운영하는 채널이지만 유튜브 본사가 위치한 미국 법으로 인정받았고, 저도 아마 한국인이지만 미국 법원에서 다투겠죠. 일본 법원에서도 다투겠지만요. 그래서 지지부진해지고 채널이 산송장 상태가 되더라도 민사소송까지 가서 소송전을 펼치면 제게도 위 판례와 동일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제게는 선택지 하나가 추가된 것이었습니다. 이대로 채널이 삭제를 당하느냐, 아니면 꽤 비싼 변호사비를 감당하고 채널을 살리기 위해 싸움을 해보든가. 그리고 제 결정은 당연히 하나뿐이죠. 마이너 리뷰 갤러리 채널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빚을 지더라도 싸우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빚쟁이 상태이긴 합니다. 변호사비를 빌려준 스트리머 이승빈 씨 고마워요. 네, 사실 이 대본을 쓰고 있는 지금은 아직 그 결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이 본 채널에 올라왔다는 것은 아마 제 작전이 성공했다는 거겠죠? 이렇게 말하니까 사망한 것 같은데 잘 풀려서 채널이 숨이 붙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채널에 리뷰를 하나 올렸는데 조회수가 갑자기 너무 뛰어서 이틀 만에 조회수 10만이 넘길래 지금은 비공개해놓은 상태고요. 그걸 보니까 제가 조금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나 생각보다 운빨로 구독자 모은 거 아니었을지도? 주열아, 너 리뷰 재능 있어 라고 유튜브가 알고리즘으로 말해줬어요. 어쨌든 제 작전이 성공했다는 가정하에 말하겠습니다. 가족, 친구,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사실 뭐 제 유튜브가 그렇게 수익이 많이 나는 채널이 아니라서 그다지 번듯하게 살지도 못하는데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람이 힘들 때 기댈 데가 있다는 게 참 고맙습니다. 마치 본인 일처럼 같이 고통을 겪어준 주변의 유튜버, 스트리머분들 고맙습니다. 덕분에 용기 많이 얻었습니다. 어려울 때 친구가 진짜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고마운 것은 시청자 여러분들입니다. 제가 거의 한 달 넘게, 어쩌면 반년은 제 채널에 영상을 못 올린 상태였겠죠. 근데 이 영상에서 제 얘기를 듣고 계시다는 건 제 채널을 기억해 주셨다는 얘기니까요. 유튜버 수명이 짧으면 2년, 길면 3년이라고 합니다. 좀 예술적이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게 2020년 8월입니다. 그리고 계정 삭제 메일이 날라온 게 2023년 8월이에요. 이렇게 엔딩이 날 줄 몰랐긴 했는데 수미상관 좀 오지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공했다는 가정이니까요. 운명을 좀 거스르고 4년차 유튜버 좀 해보겠습니다. 제 나이가 27살인데 4년차 유튜버면 20대 반이 유튜버였다는 거네요. 그죠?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를 잊고 질려하기 전까지 박수칠레 떠나기는커녕 이 악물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뭐 이런 클레임 걸려오면 그냥 올게 왔는갑다 하고 변호사님께 연락드리겠습니다. 돈 많이 쓴 만큼 효과 확실하더라고요. 변호사 서명이 4명분이 찍히고 유튜브를 하면 할수록 빚이 생겨도 그래도 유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정지되는 동안에 생각해봤는데 저는 사실 이 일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잃어버리고 나니까 소중함을 깨달았다, 뭐 그런 진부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저는 천성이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내 생각, 내 이야기, 내 견해를 공유하고 사람들에게 가끔은 욕도 듣고 반대로 내가 욕하기도 하고 글 쓰는 것이 이렇게 즐거운 것을 보니까 저는 천성이 글쟁이고 글밥을 먹고 싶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런 사람이 이런 시대에 유튜브를 못한다면 얼마나 답답스럽겠습니까? 그리고 사실 정말로 감사할 분들이 계시죠. 채널 삭제되면 슈퍼챗 날라간다 쏘지 마라 하는데도 제 채널에 멤버십 안 끊으신 분들이 거의 400분 계십니다. 저는 몰랐는데 제 채널이 정지당한 동안 멤버십 신규 가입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멤버십을 유지해주신 분들, 그 닉네임을 하나하나 쓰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일 안 했는데 죽었다 살아나니까 인간이 좀 바뀐다 그죠? 두 번쯤 더 죽고 살아나면 제가 차은우가 되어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시덥잖은 농은 이쯤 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